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없습니까? 왜 나는 평생 일을 했는데도 돈이 제대로 모이지 않는 걸까? 아침부터 밤까지, 젊어서부터 늙을 때까지 열심히 일만 했는데도 통장을 보면 늘 빈칸이 남아 있습니다. 통장하지 않습니까? 정주영은 바로 이 지점을 날카롭게 짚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이 모이지 않는 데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 그 이유를 찾지 못하면 평생 모아도 흩어진다. 많은 사람들은 돈이 안 모이는 이유를 운이나 환경 탓으로 돌립니다. 나는 부모에게 물려받은 게 없어서, 경기가 나빠서, 나라가 이렇게 돌아가서. 하지만 정주영은 전혀 다르게 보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돈이 안 모이는 건 습관 때문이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평생의 노력이 왜 수중에 남지 않았는지, 왜 노후에 허무함만 남는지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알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정주영이 몸으로 증명한 습관 하나하나를 배운다면 지금이라도 돈이 새어나가는 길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정주영은 젊은 시절부터 누구보다도 가난을 겪었습니다. 논밭을 팔아 서울로 올라왔을 때 가진 것은 두 손과 의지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곧 깨달았습니다. 돈이 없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러나 돈을 대하는 습관이 잘못되면 평생 돈이 쌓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가 가장 먼저 경계했던 습관은 작은 돈을 가볍게 쓰는 습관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큰 돈에는 신중하지만 작은 돈에는 대수롭지 않게 행동합니다. 길거리에서 사소한 군것질, 필요하지 않은 물건, 기분에 따른 소비, 이 정도야 뭐 하며 흘려보내지만 정주영은 그 부분을 절대 허투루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늘 지갑을 정리하며 구겨진 지폐도 펴서 넣었습니다. 왜냐하면 작은 돈을 소홀히 대하는 태도가 결국 큰 돈도 흘려보내는 습관이 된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 당신도 경험하지 않으셨습니까? 월급날에는 기분이 좋아 조금 쓰고 며칠 지나면 돈이 모자라 허덕이는 경험. 이게 바로 습관입니다. 작은 돈을 가볍게 흘리는 순간 큰 돈도 절대 쌓이지 않습니다. 정주영이 경계한 두 번째 습관은 감정에 따라 돈을 쓰는 습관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은 감정이 아니라 계산으로 써야 한다. 사람들은 기분이 좋으면 돈을 쓰고 기분이 나빠도 돈을 씁니다. 화가 나서 술을 사고 외로워서 불필요한 물건을 사고 기분 전환을 위해 충동 구매를 합니다. 정주영은 이런 습관을 가진 사람을 가장 위험하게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감정은 늘 변하고 변하는 감정에 따라 쓰는 돈은 결코 쌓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습관은 남에게 과시하려는 습관입니다. 정주영은 기업을 크게 키웠지만 평생 호화로운 생활을 멀리했습니다. 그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에게 보이려고 쓰는 돈은 절대 돌아오지 않는다. 돈이 안 모이는 사람들의 특징은 남이 어떻게 보는가에 따라 지갑을 여는 것입니다. 좋은 차, 비싼 옷, 필요 이상의 소비, 결국 남의 눈을 위해 자신을 비우는 꼴이 됩니다. 정주영은 돈을 벌어도 허름한 옷을 즐겨 입고 불필요한 치장을 경계했습니다. 왜냐하면 과시는 순간의 만족일 뿐 결국 미래를 잡아먹는 습관이기 때문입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혹시 나도 작은 돈을 대수롭지 않게 쓰고 있지 않은가? 혹시 기분에 따라 돈을 쓰고 있지는 않은가? 혹시 남의 눈 때문에 필요 없는 지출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 만약 그렇다면 정주영이 말한 돈이 모이지 않는 사람들의 습관을 그대로 따르고 있는 셈입니다. 정주영은 평생 단호하게 지적했습니다. 돈은 버는 것보다 쓰는 데서 무너진다. 돈을 못 버는 사람은 드물지만 번 돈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은 훨씬 많다는 것입니다. 결국 돈이 안 모이는 사람들의 공통 습관은 다름 아닌 돈을 흘려보내는 태도에 있습니다. 돈이 안 모이는 습관은 당장은 티가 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작은 사치가 잠시 기분을 달래주고 남에게 과시하는 소비가 순간의 자존심을 채워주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주영은 누구보다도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습관은 곧 결과가 된다. 지금의 소비 습관이 당신의 미래 통장이 된다. 그가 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젊을 때 열심히 일하고도 노년에는 손을 벌리며 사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작은 돈을 대수롭지 않게 흘린 습관, 감정에 따라 쓰던 습관, 남을 의식하며 과시한 습관이 쌓여 결국 남은 것은 빚과 공허함뿐이었습니다. 정주영은 사업을 하면서도 이런 사례를 수도 없이 목격했습니다. 작은 돈을 아끼지 못하는 사람은 큰 돈을 맡겨도 결국 허술하게 다뤘습니다. 그는 늘 경계했습니다. 사람을 볼 때는 돈을 어떻게 쓰는지를 먼저 보라. 회사의 임원이나 협력업체 대표가 회식을 핑계로 필요 없는 낭비를 일삼으면 그는 그 즉시 신뢰를 거뒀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습관은 반드시 더 큰 구멍을 만들어내기 때문이었습니다. 혹시 우리도 비슷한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수십 년 동안 번 돈이 어디로 갔는지 모르게 사라지고 남은 것은 빚 독촉장과 후회뿐인 경우 말입니다. 정주영은 바로 이런 점을 경고했습니다. 돈은 적을 때부터 태도를 배워야 한다. 작은 구멍을 막지 못하면 큰 배가 가라앉는다. 특히 감정적 소비는 더 치명적이었습니다. 한순간의 기분을 달래려는 소비는 결국 스스로를 더 깊은 후회로 밀어넣었습니다. 화가 나서 쓰는 돈, 외로워서 쓰는 돈은 결코 당신을 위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중에 그 소비가 남긴 빈자리를 보며 더 큰 상처를 받게 됩니다. 정주영은 이런 사람들을 스스로 무너지는 사람들이라 불렀습니다.
그가 몸소 겪은 경험도 있습니다. 초기 현대건설을 운영할 때 가까운 친척이 사업자금을 빌려달라고 찾아왔습니다. 당장은 도와주고 싶었지만 그 돈의 쓰임새를 보고 그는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친척은 섭섭해했지만 정주영은 알았습니다. 그 돈은 빚을 막는 데 쓰이는 게 아니라 감정적 소비와 순간의 허영을 채우는 데 쓰일 것이 분명하다는 사실을. 결국 시간이 흐른 뒤 그 친척은 빚더미에 앉았고 도움을 주었던 다른 이들마저 손해를 입었습니다. 도움을 주었던 다른 이들마저 손해를 입었습니다. 정주영은 이 사례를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은 정직하게 쓰일 때만 도움이 된다. 감정과 허영을 채우는 돈은 반드시 화가 되어 돌아온다. 그리고 또 하나, 남에게 과시하려는 습관은 사람의 삶 전체를 왜곡시켰습니다. 정주영은 여러 사업가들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겉으로는 큰 소리치며 좋은 차, 좋은 집을 자랑하던 사람들이 몇 년 뒤 빚에 쫓기고 모든 것을 잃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는 이를 두고 남에게 보이려는 돈은 남에게 빼앗기는 돈이다. No 라고 단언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지금 내 소비가 과연 나를 살리는가? 아니면 나를 무너뜨리는가? 지갑을 열 때마다 우리는 두 갈래 길에 서 있습니다. 한쪽은 미래를 위한 길이고 다른 한쪽은 후회를 위한 길입니다. 습관이란 대단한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순간순간의 선택에서 만들어집니다. 정주영은 돈을 대하는 태도를 통해 사람의 미래를 내다보았습니다. 그는 협력업체가 약속한 날짜를 지키지 못하거나 빚을 가볍게 여기면 다시는 거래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작은 태도가 곧 파산으로 이어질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작은 빚이라도 반드시 갚고 약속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끝까지 신뢰를 주었습니다. 이런 습관이 결국 회사를 지탱하는 근본이 된다는 사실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 당신은 어떤 습관을 쌓아가고 있습니까? 조금만 괜찮아 하며 허투루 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며 약속을 가볍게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로 그 습관이 당신의 노후를 결정하게 됩니다. 정주영은 평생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다. 그러나 신뢰를 잃으면 다시 일어설 수 없다. 돈이 모이지 않는 사람들의 진짜 문제는 단순한 소비 습관이 아니라 그 습관 속에 숨어있는 태도의 문제입니다. 작은 돈을 흘리고 감정적으로 쓰고 남을 의식하며 쓰는 사람은 결국 신뢰를 잃습니다. 그리고 신뢰를 잃은 순간 돈도 함께 사라집니다. 정주영은 평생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이 모이지 않는 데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 그러나 돈이 모이는 데도 분명한 이유가 있다. 앞서 우리는 돈이 안 모이는 사람들의 습관을 살펴보았습니다. 작은 돈을 가볍게 쓰고 감정에 따라 지갑을 열고 남을 의식하며 과시하는 태도. 이런 습관들이 결국 빚과 후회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돈을 모으는 사람들은 어떤 습관을 가졌을까요?
정주영은 여기서 누구보다 분명하게 답했습니다. 돈을 모으는 습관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단순하고 지극히 평범합니다. 그러나 그 단순함이 평생을 바꾸는 힘이 되었습니다. 그가 가장 먼저 지킨 습관은 작은 질서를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정주영은 지갑을 흐트러뜨리지 않았습니다. 구겨진 돈은 펴고 필요 없는 영수증은 정리했습니다. 어떤 이는 그 모습을 보고 쓸데없는 깔끔함이라 했지만 그는 분명히 알았습니다. 작은 돈을 정리하는 습관이 곧 큰 돈을 다루는 힘을 길러준다는 사실을. 지갑은 단순한 돈 주머니가 아니라 재정 태도의 거울이라는 것을 그는 일찍이 깨달았습니다. 두 번째로 그는 작은 절약을 습관화했습니다. 못 하나 한 조각도 허투루 쓰지 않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를 구두쇠라 조롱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인색한 게 아니다. 나는 창조하려는 것이다. 그가 아낀 못 하나가 훗날 조선소의 철판으로 이어졌고 아낀 빵 한 조각이 수천 명의 근로자를 먹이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절약은 단순히 안 쓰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미래를 위해 지금을 지키는 지혜였습니다. 세 번째로 그는 돈을 대하는 원칙을 세웠습니다. 불법적이거나 부끄러운 돈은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깨끗한 돈만이 더 큰 돈을 불러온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음, 돈은 물과 같다. 더러운 물을 막아야 맑은 물이 모인다. 당장 급해서 불법의 유혹에 넘어간 사람들은 결국 사업도 삶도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정직하게 번 돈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반드시 불어났습니다. 네 번째로 그는 신뢰를 돈보다 앞세웠습니다. 약속을 어기지 않고 빚은 반드시 갚았습니다. 덕분에 현대라는 이름 석자는 곧 신용장이 되었습니다. 정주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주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다. 그러나 신뢰를 잃으면 다시 일어설 수 없다. 그에게 신뢰는 곧 자산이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그는 시간을 돈처럼 다뤘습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어도 시간은 돌아오지 않는다. 이 말을 늘 되새겼습니다. 마감일은 반드시 앞당겨 지켰고 약속 시간에 늦지 않았습니다. 시간 관리가 곧 신뢰였고 그 신뢰가 다시 돈을 불러왔습니다. 여섯 번째로 그는 배움과 기록을 습관화했습니다. 정규 교육은 짧았지만 배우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책에서, 사람에게서, 실패 속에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기록했습니다. 머리에만 두면 흩어지지만 손에 남기면 자산이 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사람과의 선택에 신중했습니다.
믿을 수 없는 사람과는 손을 잡지 않았고 성실한 사람은 끝까지 지켰습니다. 잘못된 인연은 단호히 끊었습니다. 그는 늘 말했습니다. 사람을 남기는 것이 가장 큰 재산이다. 이렇게 보면 정주영의 습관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그저 작은 질서, 작은 절약, 정직한 원칙, 신뢰, 시간, 배움, 사람, 이 단순한 습관들이 평생을 바꾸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시니어가 된 지금, 남은 시간이 더 소중한 지금, 정주영의 습관은 더 강력한 의미를 가집니다. 지갑을 정리하고 작은 돈부터 아끼십시오. 약속을 지키고 빚을 바르게 대하십시오. 시간을 존중하고 매일 배움과 기록을 멈추지 마십시오. 그리고 곁에 있는 사람을 다시 돌아보십시오. 믿을 수 없는 인연은 단호히 끊고 진실한 사람을 곁에 두십시오. 정주영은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못할 게 없다. 하면 된다. 이 단순한 신념이 그의 인생을 바꾸었고 지금 우리의 인생도 바꿀 수 있는 힘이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분명히 보게 되었습니다. 돈이 안 모이는 사람들에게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운명이나 시대가 아니라 우리의 습관 속에 숨어 있습니다. 작은 돈을 허투루 쓰는 태도, 감정에 휘둘려 소비하는 습관, 남에게 과시하느라 스스로를 비우는 행위. 그 습관이 결국 우리의 노후를 불안하게 만들고 삶을 허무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또 하나의 진실도 확인했습니다. 정주영은 평생 단순한 습관들을 지켜냈습니다. 지갑을 정리하고 작은 돈을 아끼며 정직한 돈만을 받아들였습니다. 약속과 신뢰를 지키고 시간을 존중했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배우고 기록하며 사람을 남겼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를 가난한 소년에서 세계적인 기업가로 세운 힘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얻은 교훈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내 지갑을 정리하는 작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불필요한 영수증 하나를 버리고 구겨진 지폐를 펴는 것. 그 작은 태도 속에서 우리의 재정 습관은 달라집니다. 감정이 아닌 계산으로 지출을 결정하는 순간 돈은 더 이상 흘러가지 않고 쌓이기 시작합니다. 남에게 보이려는 소비 대신 나와 가족을 위한 지출을 선택하는 순간 우리의 노후는 더 단단해집니다. 시니어가 된 지금 우리는 시간이 더욱 소중합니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을 어떻게 살 것인가는 오늘 우리가 어떤 습관을 붙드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정주영이 남긴 경고를 삶에 새긴다면 당신의 남은 인생은 훨씬 풍요롭고 안정될 수 있습니다. 정주영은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못할 게 없다. 하면 된다. 이 단순한 신념이 기업을 세우고 수많은 실패를 이겨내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의 삶을 바꾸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